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김상진입니다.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구내염 증상으로 문의 주셨네요. 구내염이란 혀와 잇몸, 볼 안쪽 등 구강 점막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을 말합니다. 구내염 종류는 재발성 아프타성 구내염, 헤르페스성 구내염, 편평태선, 칸디다증 등 다양한데 아프타성 구내염이 가장 흔하게 나타납니다. 만성구내염은 보통 점막 재생이 잘 되지 않는 환경에서 궤양이 지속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비염이나 구강호흡으로 인한 구강건조나 스트레스로 인한 교감신경항진증, 음식 섭취 불량으로 인한 비타민, 엽산, 아연 등 영양결핍에서도 생길 수 있고 일부 질환이나 수면 부족 등 피로누적으로 인한 면역저하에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한의학적으로는 구창이라 하여 화열을 구내염 증상의 주된 원인으로 봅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화와 피로와 면역저하로 인한 허열, 소화계 문제로 인한 위열 등이 구내염을 유발하게 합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관리를 잘하는 것만으로도 회복되기도 합니다. 상담자분의 경우에는 구내염 증상이 너무 만성적이라서 의학적인 도움이 필수적으로 생각됩니다. 원인에 따라 청열, 해울, 보호생진 등 적절한 처방을 통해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까운 한의원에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과 꾸준한 치료로 쾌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